미주신경성 실신은 실신 중 가장 흔한 유형으로 신경심장성 실신이라고도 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의 원인 역시 자율신경계와 관련이 많습니다. 미주신경은 부교감신경 중 하나로, 미주신경성 실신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과도한 미주신경의 활성으로 나타납니다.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상호작용하는 과정에서 과도한 미주신경의 활성으로 나타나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증상을 보이게 됩니다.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 공포스러운 상황을 마주하게 되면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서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반작용으로 부교감신경도 흥분하게 됩니다. 이때 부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활성화되면서 심박수가 급격히 감소하면 뇌로 가는 혈류가 일시적으로 멈추거나 부족해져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게 되는데, 이를 미주신경성 실신이라고 합니다. 미주신경성 실신은 기립경 검사와 같은 자율신경계 검사를 통해 맥박과 혈압의 변화, 증상의 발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른 질환들과 구분하기 위해 심전도 검사, 심장 초음파 검사, 혈액 검사, 뇌 엠알아이 등의 추가적인 검사가 필요하겠습니다.